놀랍게도 2000년 기독교 역사에서 한 획을 긋는 안티옥 교회의 출현은 구브로와 북아프리카의 항구도시 구레네에서 온 몇 명의 교인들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사도들에 의해서 세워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생각하면 할수록 베드로의 입장에서 본다면 아쉽기 그지없는 일이었습니다. 복음을 유태인의 전유물로만 이해하는 유태 그리스도인들로 구성되어 있는 초기 기독교 공동체 상황 속에서 가이사랴의 이방인 고넬료 집에 이방인을 위한 최초의 교회가 베드로에 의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본래 베드로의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베드로 역시도 복음을 유태인만을 위한 것으로 생각하는 유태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유태인이었던 베드로가 유태인의 관습과 관례를 파기하면서까지 이방인 고넬료의 집을 찾아갈 수 있었던 것은 성령님께서 베드로를 강권적으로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유태인만의 전유물로 잘못 오해하고 있는 베드로의 그릇된 생각을 성령님께서 교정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가이사랴의 이방인 고넬료 일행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푼 베드로는 그 다음에는 이방 세계로 뛰어들어가서 이방 세계에서 이방인을 위한 교회를 세웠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영토 내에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한 베드로는 자기 스스로 이스라엘을 넘어서야 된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2장을 보면 베드로는 계속 예루살렘에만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바로 그 사이에 사도도 아닌 교인들에 의해 기독교 역사의 획을 긋는 안티옥 교회가 안티옥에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로서는 아쉬울 수밖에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베드로에게서 아쉬움을 느낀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사도행전 8장에서도 똑같은 아쉬움을 느꼈던 적이 있습니다. 스데반의 순교로 인해서 예루살렘에서 흩어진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성으로 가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본래는 같은 민족이었지만 이방인의 피가 섞였다고 해서 사마리아 사람들을 인간으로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을 인간으로 취급하지 않았으니 유태 그리스도인인 사도들 중에도 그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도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에 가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단지 복음을 듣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영접한 것입니다. 그 소문을 접한 예루살렘 모 교회가 소문의 현장인 사마리아의 현장에 진상 파악을 위해서 파송한 사람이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자기 발로 사마리아까지 걸어가서 자기 자신이 인간으로 취급조차 하지 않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영접했다는 사실을 자신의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베드로가 그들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 기도했을 때 성령님께서 자신을 통해 그들에게 임하시는 것을 그는 확인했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임이 분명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땅에서 마지막 남기신 최후의 명령의 전문이 어떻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온 유대를 거쳐 사마리아에까지 임했다는 사실을 최초로 확인한 최초의 사도였습니다.
그렇다면 베드로는 주님의 마지막 명령에 따라서 이제 사마리아를 넘어 이방 세계로 뛰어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베드로는 그냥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땅끝을 이방 세계의 이방인과는 연결지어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영토 내인 가이사랴의 이방인 고넬료 집을 찾아가서 그 이방인 일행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었으면서도 그때에도 감히 이스라엘을 넘어 이방 세계로 들어갈 엄두는 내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히브리파 유대인이요, 배운 것 없는 갈릴리의 어부 출신이었기 때문이라는 것 이외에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사도행전 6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들은 히브리파 유대인들과 헬라파 유대인으로 나뉘어졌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은 오래전에 이스라엘을 떠나 이방 세계에 정착한 사람들로서 그들은 당시 지중해 세계의 공용어인 헬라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소위 해외파였습니다. 반면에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조상 대대로 이스라엘 땅에서 살면서 히브리 말만 할 줄 아는 국내파였습니다. 그래서 국내파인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이방 세계에서 이방인들 속에서 살던 헬라파 유대인들에 비해 이방인에 대한 배타심이 훨씬 더 강했습니다. 베드로가 바로 그 히브리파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먼저 이방 세계로 뛰어가 최초의 이방인 교회를 세울 기회가, 절호의 기회가 두 번이나 그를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두 번의 기회를 모두 스스로 차버리고 말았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땅끝을 이방 세계의 이방인과 연결지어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갈릴리 어부 출신이었기에 배운 것이 없는 베드로로서는 그 생각 자체가 애당초 불가능했는지도 모릅니다. 결국 베드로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주님의 마지막 명령을 교회가 공개적이고 공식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물꼬는 텄으면서도 그 자신이 이방 세계에서 이방인 교회를 세우는 최초의 증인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그 증인의 역할은 사도도 아닌 오늘 본문 속의 몇 명의 교인들이 감당했습니다. 그것은 두 번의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그 기회를 무산시킨 베드로에게는 큰 수치요, 모욕이라고 할 수도 있었습니다. 최고를 지향하고 최고만 최고의 가치를 지니는 세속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사도도 아닌 몇 명의 교인들에 의해 2000년 교회사에 획을 긋는 안티옥 교회가 세워졌다고 하는 것은 두 번이나 자신을 찾아온 절호의 기회를 스스로 차버린 베드로에게는 수치요, 모욕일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상이나 사람의 판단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판단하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베드로를 어떻게 판단하셨겠습니까? 오늘 본문 19절은 그때에 라는 단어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때란 이전 내용과 이후 내용의 동시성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이를테면 베드로가 가이사랴의 이방인 고넬료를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고 그로 인해 자신을 비난하는 예루살렘의 할례자들에게 자초지종 설명을 하는 바로 그 시간에 안티옥 교회가 몇 명의 그리스도인에 의해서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때를 중간에 놓고 그 이전의 내용과 그 이후의 내용이 동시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두 사건 사이에는 그 어떤 연관성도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헬라어 원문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헬라어 원문에는 우리말 그때에라고 번역되어 있는 것이 확실히를 뜻하는 맨과 그러므로, 결과적으로를 뜻하는 운 두 글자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말을 그대로 번역하면 우리말로 동시성을 나타내는 그때라는 말이 아니라 확실하건대 그러므로라는 뜻이 됩니다. 바로 이전 내용의 필연적인 결과로 이후의 내용이 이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베드로가 이스라엘 영토 내인 가이사랴의 이방인 고넬료 일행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었기 때문에 그 결과로 이스라엘 영토 밖 이방 세계인 안티옥에 이방인을 위한 최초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가이사랴의 이방인 고넬료 일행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었고 또 그 사실을 예루살렘 모 교회가 완전히 수용했다는 소문은 삽시간에 동서남북으로 퍼지지 않았겠습니까? 그 소문을 들은 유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 안티옥에 이르렀던 몇 명의 교인들에 의해 안티옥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본문은 2000년 교회 역사의 한 획을 긋는 안티옥 교회의 출현은 가이사랴에 가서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 일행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푼 그 연장선상에서 이루어졌음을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교회의 역사에 획을 긋는 안티옥 교회의 출현은 그 이전 베드로의 수고와 헌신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이 이방 세계에 뛰어들어가 최초의 이방인 교회를 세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두 번이나 맞았음에도 그 기회를 무산시킨 베드로를 결코 비난하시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이 말씀하신 땅끝을 이방 세계의 이방인과 연결지어 생각하지 못한 베드로를 배우지 못한 무식한 어부 출신이기 때문이라고 베드로를 결코 업신여기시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한계 내에서 자신이 깨달은 대로 자신의 몸을 던져 주님을 위해 최선을 다한 베드로에게 본문을 통해 찬사의 박수를 보내고 계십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은 세속적 관점에서 최고를 지향하는 사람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인간 세상의 모든 문제가 따지고 보면 세속적 관점에서 최고가 되려는 것에서부터 파생됩니다. 최고가 되기 위해서 사람을 짓밟습니다. 최고가 되기 위해서 배웠다는 사람들이 불의와 거짓과 타협합니다. 최고를 지향하기 때문에 자기보다 못해 보이는 사람을 거리낌 없이 업신여깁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최고가 될 확률이 분명히 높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이 아무리 최고가 되어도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지는 못합니다. 세속적인 관점으로 최고를 지향한다는 것은 그 명분이 어떠하든 욕망의 산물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어진 환경 속에서, 자기 한계 속에서 주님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주님께서는 당신의 도구로 쓰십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든 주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믿음의 행위이기에 그 사람만 주님의 온전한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참회의 절기인 사순절 첫째 주일입니다. 우리 모두 주님을 믿는다면서도 세속적 관점으로 최고를 지향하느라 참된 그리스도인의 길을 걷지 못한 채 우리의 인생을 의미 없이 허비한 어리석은 삶을 회개하십시다. 그 어리석은 삶을 확실하게 벗어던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돌아서십시다. 어떤 상황이든 주어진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십시다. 혹 가진 것이 부족합니까? 배운 것이 모자라다고 여겨집니까? 스스로 보잘것없이 생각됩니까? 실패의 아픔 속에 있습니까? 그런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없어도, 배운 것이 부족해도, 보잘것이 없어도 그 모습의 나를 부르신 분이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그 모습 그대로 최선을 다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십시다. 그때 어떤 상황 속에서든 주님을 위해 최선의 삶을 사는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찬사의 박수를 보내주실 것이요, 그와 같은 우리의 삶을 통해 이 시대의 역사 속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을 주님께서 펼쳐가실 것입니다. 오늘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본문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 바로 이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